안녕하십니까, 우카우카입니다. 오늘은 BMW Z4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을 운행하면서 불편한 점들, 한 달 유지비, 구매 적정 가격, 장단점, 고질병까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이 soft top이 얼마나 강성이길래 철판을 대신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게 제 차면은 칼로 한번 찢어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튼튼하네요. 근데 칼이나 진짜 날카로운 짐승들 발톱으로 하면은 진짜 긁힐 것 같습니다. 이 soft top을 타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이제 원룸촌에 계시는 분들, 거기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이 살거든요. 차량용 가림막이 있습니다. 쿠팡에서 판매하는 게 있는데 그 가림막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차 문 여는 소리, 문 닫히는 소리, 이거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별로 좋은 소리 같진 않은데, 그리고 이 frameless door가 영하 15도, 영하 10도 이상 되는 날에는 이게 얼어가지고 문을 닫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Frameless door 같은 경우에는 문을 열 때는 이렇게 창문이 살짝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닫으면은 올라갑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야 되는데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항상 준비를 하셔가지고. 전차주분은 30대 남성분이셨습니다. 이제 곧 결혼을 하신다고 합니다. 패밀리카로 기변을 위해서 이 차량을 판매를 해주셨고요. 몇 가지를 여쭤봤습니다. 혹시 운행하시면서 불편한 점 없으셨냐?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꼽으신 게 내리고 탈 때 차체가 너무 낮아서 너무 불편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긴 지 되게 오래된 백화점들 있지 않습니까? 진입할 때 되게 낮습니다. 그쪽 들어갈 때 굉장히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지 않으면 밑에가 긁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컵홀더. 컵홀더가 보통의 차들은 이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laughs> 여기를 열어야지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을 하다가 뭘 마시고 싶을 때 이렇게 팔이 이쪽으로 뒤로 가야 됩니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지금 제가 운전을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BMW나 독일 차량들 다 종특입니다. 브레이크 밟을 때 소음이 굉장히 심해요. 차량을 되게 고성능으로 만들다 보니까 브레이크 성능 또한 좋게 만들기 때문에 브레이크에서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특히나 더 심하거든요. 사람이 많은 곳에 주차할 때 창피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브레이크를 밟고 핸들을 돌리는데 찌그덕 소리가 나거든요. 이 차량도 판매하려고 가지고 나온 차량인데 하체에서 찌그덕 소리가 납니다. 이 부분은 정비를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점, 명색이 신차가 7천만원에 육박하는 스포츠카인데 스피커가 쓰레기입니다. 20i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피커가 들어가고 40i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는데 그나마 하만카돈 스피커는 들어줄만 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20i 스피커는 진짜 최악입니다. 잠깐만 듣고 가실게요. 2009년식 YF 소나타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튜닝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거든요. 보통 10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픈카 하면은 이제 오픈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soft top은 오픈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지가 않습니다.
구매 적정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4,700만 원부터 5천 후반대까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원에 6천만 원이 넘는 매물은 없습니다. 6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제시하는 딜러가 있다, 도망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스펙 2021년식 Z4 20 20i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연식은 2021년식 69,000km, 교환 부위는 문짝 하나 교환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은 한 건, 내 차 피해 400만 원짜리 보험 이력 있고 특별 이력, 침수, 전손 이력 없습니다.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4,770만 원입니다. 유튜브 보고 오신 분께는 당연히 할인을 해드려야겠죠. 4,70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차량을 타면서 느낀 점은 지금 금액이 많이 저렴해져서 외형적으로는 정말 예쁘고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타고 내릴 때 너무 불편한 거, 그리고 컵홀더의 위치, 적재 공간. 저는 수납 공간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근데 수납 공간이 너무 좁습니다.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 돈이면은 다른 대안을 많이 찾아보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오픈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 단점, 고질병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야지 멋있는 스포츠카를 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4,700만 원에 이 정도 외관이면은 저는 충분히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21년식 오픈카 무사고에 흰색 레드 시트 4,700만 원, 전혀 4천만 원대로 보이지가 않는 차량입니다. 한 달 유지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올 현금 기준입니다.
자동차세 연 대략 50만원, 월 41,600원, 보험료 1년에 200만원 잡았습니다. 월 16만 6천원, 기름값 30만원, 총계 50만 7,600원으로 Z4 차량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할부 했을 때 차값 4,770만원, 오늘 보여드린 차량이 4,770만원, 이전비, 취등록세, 공채, 성능 보증 보험료, 매도비 포함해서 5,200만원, 월 105만원, 플러스 방금 계산해드린 50만 7,600원을 더하면 155만원이 됩니다. 월 8%입니다.
Z4 차량 같은 경우에 20i랑 40i가 있는데요. 20i는 4기통 그리고 2000cc, M40i는 6기통에 3000cc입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고 서스펜션이 훨씬 더 훌륭하다고 합니다. 40i 살 돈이면 718 박스터 사라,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 사실 40i 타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하면서 타신다고 합니다. 오너평가 제가 300개를 읽고 왔거든요. 그래서 검증된 이야기가 맞습니다. 포르쉐 718 박스터 PDK 부품 조그마한 거 하나 나가면은 수리비 2천만 원입니다. 사설에서 저렴하게 수리하면 800에서 1000만 원입니다. 하지만 Z4 크게 돈 들어가실 게 별로 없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